안녕하세요. 국토정보교육원 학습도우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작업에 이어 간단한 건축물을 만드는 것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쇼츠에서는 건물의 지붕을 만들고 건물의 색상을 입히는 작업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물의 지붕을 만드는 방법은 건물의 지붕은 선택하고 Shift D로 복제한 다음 이동 버튼 Z축 방향으로 약간 내린 다음 Extrude하여 지붕의 두께만큼 올립니다. 이번에는 차고 입구의 턱을 좀 낮추어 차량이 진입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Face 선택 모드에서 차고 바닥의 전면부를 선택한 다음 X축 방향으로 끌어냅니다. 그 다음 엣지 모드로 변경하고 턱을 낮추고자 하는 엣지를 선택한 다음 Z축 이동바를 dragging하여 차량이 진입할 수 있도록 턱을 낮춥니다. 이번에는 건물의 바닥을 잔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Shift A 키를 눌러 평면이라는 객체를 하나 추가합니다. Scale S 키를 눌러 마우스로 이동하여 바닥의 크기를 설정합니다. 건물의 하단부가 보일 수 있도록 Z축 방향으로 약간 내립니다. 이제 전체적인 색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Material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건물과 잔디의 색상을 봅니다. 창문의 색상을 어둡게 표현할 필요가 있습니다. 창문을 선택한 다음 속성, Material Properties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어두운 색상을 선택하고 Dark라고 할당합니다. 이제 Alt, 마우스 버튼과 Alt, Shift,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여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돌출된 부분을 선택하고 같은 방법으로 흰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잔디는 기존의 코팅이라는 녹색 계열의 material을 바로 적용하도록 합니다. 이제 완성된 객체를 digital twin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에프비엑스 포맷으로 내보냅니다. 지금까지 건물의 지붕을 만들고 건물의 색상을 입히는 작업과 내보내기 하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고 여기까지가 에피소드 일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에피소드 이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